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지금 약간 날곳의 구도긴 한데 이사 준비 때문에 짐을 다 빼놓은 상태라서 <laughs> 의자도 없고 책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발판 위에다 대고 택배 뜯어볼 건데요. 이거는 그거예요. 제가 일월에 아 에, 작년에 잠깐만요. 제가 그 한창 진격거에 빠져있을 때 주문 예약 주문했던 그 아 저거 씨. 아 시끄러! 짠! 얼른 뜯어보겠습니다. 짠! 이게 초록색이 리바이거든요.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짠! 어때요? 벌써 귀엽지 않나요? 아, 화질 낮은 걸로 촬영하고 있었어요. 다시 바꿨습니다. 제가 샌들 집어가지고 여러분 왜 말 안 해줬어요? 묻어있는 거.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짠! 아니 그 뭐지? 한지랑 엘빈 그 도색 뜬 거 다 보셨나요? 그것도 무조건 사고 싶고, 아니 청소 리바이도 룩업 나오던데요? 어떤 게 돈이 되는지 아주 잘 알고 있어요. 하, 미쳤다. 아 진짜 왜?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존귀. 뒷모습은 아 진짜 존귀. 아, 옷을 좀 갈아입고 왔습니다. 하자 없이 깨끗한 게 왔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 너무 너무 귀엽. 이 얼굴이랑 그 조사병단 요거랑 엄청 귀엽게 잘 나왔어요. 한지랑 엘빈도 떴잖아요. 엘빈은 모르겠는데 한지는 무조건 살 거예요. 병장님도 저랑 일본에 같이 갈 거예요. 여기다 두고 에렌도 뜯어볼게요. 아 근데 이거 제가 특전이 없는 거를 샀는데 특전이 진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후회 중이에요. 특전 있는 거 살걸. 그 미카사랑 아르민도 나오잖아요. 얼른 보고 싶다. 미카사가 뭔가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진짜 귀엽다. 아니 근데 룩업들 보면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장르들도 많은데 진격 룩업은 진짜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나온 게 이거 두 개긴 하지만 둘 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완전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요거 입혀볼 거예요. <laughs> 아? 귀여운데요? 좀 사이즈가 너무 헐렁하긴 하다. 헐, 귀여워! 이렇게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룩업은 최고의 소비입니다. 고조한테 씌웠을 때는 좀 작았거든요? 고조는 약간 울퉁불퉁해가지고 뭔가 딱 맞는 느낌이었는데 리바이는 좀 평평한 머리여가지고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입혀줄 거예요. 안녕. 에렌도 한 번 더. 안녕. 제가 지금 워홀 준비가 거의 끝나가가지고 일단 진행 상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어, 도쿄에서 살 집을 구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학당도 등록을 해가지고 사월부터 다니기로 했고요. 저희 집 고양이랑 같이 갈 계획이어가지고 뭐 고양이나 개를 일본에 입국을 시킬 때 광견병 예방주사를 맞고 백팔십 일간의 대기 시간을 거쳐야 돼요. 삼월에 먼저 가있고 저희 집 고양이는 칠월에 데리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국인이 도쿄에서 집을 구하려면 엄청 제약이 많아요. 도쿄에서 나와 있는 매물이 백 개라고 하면 외국인이 들어갈 수 있는 매물은 거의 오십 개? 이 정도고 그 오십 개 안에서도 워홀 비자로 들어갈 수 있는 매물은 한 삼십 개 정도예요. 펫 가능한 입주 옵션을 넣으려면 진짜 매물이 열 개? 이렇게까지 좁아지거든요. 그 안에서 제가 원하는 옵션이랑 제가 원하는 위치랑 구조랑 이런 거를 다 따져서 들어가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집 구할 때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어쨌든 저는 뭐 제가 원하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집을 구하게 됐고요. 대신 월세가 아주 비싸요. <laughs> 얼마인지 정확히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월세가 아주 비싸가지고 워킹 홀리데이가 아니라 아마 워킹 워킹 워킹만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지금은 일단은 뭔가 그런 생각보다는 일단은 새로운 나라에 가서 진짜 타국에서 생활하는 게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하면서 그래서 지금은 뭔가 설레는 게 더 큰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원했던 조건은 뭐 제일 기본적인 거, 뭐 워홀 비자로 들어갈 수 있다던가 펫 가능한 옵션이던가 에어컨이라던가 도시가스라던가 이런 건 살짝 기본적으로 깔고 갔고 그 외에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옵션들은 화구가 두 개 이상이어야 되고 부엌이랑 방이랑 분리되어 있는 집, 택배 박스. 왜냐면 일본은 대면에서 받지 않으면은 그 택배를 수령할 수가 없대요. 택배 박스를 옵션으로 넣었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 쓰레기 처리장 있는 매물로 찾아봤습니다. 한국이랑 다르게 쓰레기를 요일별로 배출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게으름뱅이는 분명히 묵혀둘 거거든요. <laughs> 남향인 거랑 층수는 이 층 이상 이 정도로 해서 찾아봤습니다. 아무튼 저의 뭐 워홀 준비는 여기까지 됐고요. 가서도 준비하는 과정이나 이런 걸 틈틈이 찍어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アメリカに住んでいる彼女に毎日電話するのは難しい。
時差のせいでアメリカに住んでいる彼女に毎日電話するのは難しい。話し合いで解決できるなら、それが一番いい。話し合いで解決できるなら、それが一番いい。
誰もいねえんかい。
おい、誰もいねんかい。
名前は塚原俊也。
名前や塚原俊也。
おい、何見てんだお前。
おい、何で見てんだお前。
なんだおめえ。座れやてめえ。
座らよてめえ。恋しに、恋しに来たんだろ。
隣が。よろしくな。
同居してにしゅうかん。同居してにしゅうかん。一緒に暮らすことにも。一緒に暮らすことにも慣れてきた。少しずつ慣れてきた。人ってどういう人なんですか？どういう人なんですか？片思いなんですよね。片思いなんですよね。告白はしたんですか？告白はしたんですか？ちょっとぐらいいいじゃないですか。ちょっとぐらいいいじゃないですか。あなたは納得できますか？あなたは納得できますか？
아니, 두초코 먹고 싶었는데 두초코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와플! 먹고 운동 열심히 하지 뭐. 짠! 이게 지금 두바이 와플이고요. 딸기 와플이에요. 진짜 맛있겠죠? 저 이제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하루에, 아 하루는 아니고 일주일에 세 번은 시켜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두바이 때문에 와플칸에서 먹습니다. 음! 진짜 존맛탱. 아, 아 진짜 맛있어요. 누텔라랑 두바이가 잔뜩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도 골라줘.
이거를 골라야 되니까. <laughs> 저것도 골라달래. <laughs> 가만히 있어봐.
여기서도 골라줘.
거기, 거, 그거야? 그거야? 늦게 왔어?
이게 뭐 뽑아야 되는데?
맞저거?
그거 없다. 그냥 그냥 책갈피야 이거는 부담 없이 해도 돼. 여기서도 골라줘. 이건 뭐 넣어야 돼?
와, 근데 진짜 많다.
두 개만 골라줘. 야, 두 개니까 너 하나 나 하나 골라.
그래? 나 근데 나 완전 똥손인데. 너가 고른 거랑.
또 닭개못이잖아. 남의 남의 거 뽑아주면 된다고.
맞아. 잠깐만, 일단 봐야 돼. 이게 나, 이, 이 사람이 나와야 되지.
네.
이런 건 보통 요 앞에 있어.
네.
네,
그렇다.
이게 내가 고른 거? 이거 향이가 고른 거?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봐. 범죄자 아니야?
내놔. 아까 그 계단에 있는 거. 진짜 귀엽다.
뭔데? 어, 귀엽다.
그건 귀엽네. 어, 진짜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아크릴 스탠드야?
그치. 이건 별로야.
이건 진짜 모르겠어.
응, 크잖아.
귀여워. 어, 귀여워. 어, 이거 뭐야?
새로 나왔네.
뭐야? 살래. 아, 근데 카카시가 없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귀엽던데.
어, 이거 있다. 이거 사볼까?
테노, 테노리라?
어, 테노, 테노린즈. 테노린즈. 이거 사볼까?
그래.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체인소맨 너무 한 줌 아니야? <laughs> 이게 다야.
어, 데스노트도 있네.
어디, 어디?
니 앞에.
어.
이거 완전 귀엽다.
어, 근데 이거는, 어, 뭐 사는데? 어? <laughs> 아, 웃겨.
좋은 거 가지세요. 체인소맨 이제 꼽으면 좀 빠져가지고 사라졌어.
뭐, 뭐 원하는데?
일단 포치타?
음.
아니면 얘? 아니면 덴지. 덴지가 없네. 어, 아니다. 네가 고르는 여기 없다.
이, 이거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
어, 나 얘도 좋아.
아, 진짜? 어, 그래.
나, 나는 레제가 싫어.
편지, 편지.
레제.
어, 이거 귀엽다. 어, 이거 귀엽다. 이거 다 귀여운데?
아, 이거 그거네.
이거 다 귀여운데?
원피스에도 있었는데.
어, 이거 사쿠라 뺨, 아니, 사쿠라 뺨.
사쿠라 그런 말 하면 안 된다고 빨리. <laughs> 퇴퇴퇴야.
아, 이거 다 라인업 괜찮은데? 아, 어떡하지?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아. 일단 이거랑,
뭐가 걸려야 되는데.
오히려, 이거, 리바이.
욕심이 너무 많아요. 탈락.
<laughs> 아, 근데 이거 기억나지?
어, 그때 다 성공했잖아.
그니까. 할 수 있다.
여기 안에 리바이가 있을까?
리, 리바이야.
리바이 스테이크 아니야? 나 그렇게 외워야 돼. 리바이 스테이크. 스테이크 나와라. 리바이 왜 스테이크야? 리바이 스테이크. 리바이 스테이크.
아, 리바이. 몰라?
미친 거 아니야?
아니다.
리바이 스테이크? 하, 투시. 이거 한번 사보자.
오케이.
얘 근데 다른 애들도 귀여운데?
그렇긴 해.
솔직히 꼬리 있으면 다 귀여워. 그치, 근데 네가 누구?
맞아. 어, 이거 귀엽다. 어, 뭐야 이거.
아, 얘 나오면 망하는.
미쳤다.
아, 이거 그 배 앞에 되는 거야.
진짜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힘들다.
구독. 리바이.
리바이 아니고 리바이라고요.
나와야 돼.
<laughs> 나와야 돼.
스테이크야, 플리즈.
나 이거 그거 사고 싶은데. 이거 호크스 있는 거.
아, 여기 일본 가니까 이것도 진짜 많더라.
없나 보다. 저번에 있었는데. 어! 귀여워! 살까?
누구 이거 안 샀어? 이, 이거 예뻐.
응, 응.
아,
어. 사볼까? 이거 하나 사볼까?
좋아하는 거야?
어. 골라줘. 뭐가 나와야 되냐면 무조건 얘.
근데 여기
얘 아니면 의미 없어. <laughs> 청천벽력.
아,
벌써? 아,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 봐봐. 얘가 이렇게 부, 볼을 붉히고 있잖아. 너무 귀엽지?
다른 애들도 볼 붉은데?
아니야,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응, 이러고 있잖아.
그냥 우리 있는 콩깍지 같은데? 아니, 너 걔 극악이다. 이거 둘 중에 하나거든?
둘 중에 하나?
그러면 이 두, 두 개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당신.
두 개 중에 하나? 아,
왜냐면 책임을 회피하고 싶네요. 이거 아니면 의미 없다고 그 존나 속닥거리셔갖고 부담스러우시네.
이거, 이거. 이거. 아, 블리치도 이거 나왔어.
도망 잘 치는 도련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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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거 진짜 귀엽다.
설레. 설레, 설레.
두 개.
야, 가격도 괜찮네. 아니, 근데 이거 다 귀여워.
차라리 이게 더 귀엽지 않아?
이게 뭐야?
몰라.
<laughs> 어머, 이거 뭐야?
모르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예뻐.
<laughs> 이거. 아, 그래, 그래, 그렇다, 그렇다. 담아, 담아, 담아. <laughs> 먹으래, 숙명.
짐꾼.
먹으래.
어, 먹으래.
<laughs> 먹으래, 최후.
갑작스런 산리오 보지도 않고 키티 좋아하지도 않지만 너무 예뻐서 사버리기. 이게 바로 오타쿠의 시작인가요?
이건, 이거는 예쁘지 않아?
뭐야, 블루로?
응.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그거다.
인형 아니야?
아크릴인데 매달 수 있는 거예요.
응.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아. 아, 귀엽다. 나 이거 살 거야.
아까 전에 샀던 거네?
응. 너는 나랑 가자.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잘 살펴봐야 돼.
근데 너 안 산다며. 형광펜이네?
어. 나는 요 앞에 세 명이랑, 어, 저 여자애. 어, 네 명 중에 한 명이면 돼.
이렇게네.
어, 어. 근데 형광펜은 해놓으면 쓰니까.
형광펜이 없지 않으실 텐데.
야. <laughs> 미도리야 나왔어.
어? 잘 된 거 아니야?
잘 됐는데 사람 돼.
응? 노란색이다.
어, 노란. 아, 아. 딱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미친놈인가 진짜. 한 번만 잘해보지.
이거.
한 번만 잘해.
아, 진짜.
할래? 와. 아니 엄청 크다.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 그래 그만해.
그래. 나 이제 더 이상 어리석은 내가 아니야.
어? 분명히 한.
아, 이거 안 했다. <laughs> 여기 있다.
뭐야?
이거. 헐, 졸라 귀엽다. 아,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신 진짜 귀엽지 않아?
그냥 신이 좋은 사람 아니야?
<laughs> 귀엽다, 맞아. 근데 나고노가 오나? 헐. 어떡해.
아니.
어떡해.
아 근데 느낌 좋아.
괜찮아.
은혼 한 줌이다.
아, 진짜.
응.
있긴 있어?
응, 저기 조금.
뭐? 이것도 샀었지 않아? 아닌가?
이건 못 샀어.
아.
그냥 천년 위시로 샀어.
예쁘다.
진짜 괜찮아 이거.
귀엽다. 근데 삼재시 약간 본편이랑 다른 거야?
응, 완전 그냥 외전 느낌.
아. 어, 근데 진짜 이게 다야?
응. 근데 저번에는 이만큼 있었어.
<laughs> 약 일 점 오 배 늘었네.
그래서
와, 체인소맨은 진짜 이게 다요?
이거 뒷골로 했는데
우와. 잘생겼다.
응.
이게 단가 봐, 근데. 아이고.
원래 진짜 뽀뽀했었나? 안 했지 않나? 했었나? 하, 하려다가 막 그랬지 않나? 아닌가? 어, 귀엽다.
이거 플래시 터지는 카메라래.
아, 진짜? 네 개 다? 아, 다섯 개 다?
그런 거 같은데 봐봐. 되게 귀엽다. 두 판을까지 해볼래.
에.
일단 한 판을 때려볼게.
아. 어. 과연. 뭐야? 포장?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워. 나 한 세트로 나오는 줄 알았어.
어, 이렇게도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니까.
쟁반도 너무 귀여운데.
근데 아싸리 저렇게 세트로 나와도 귀여울 것 같아. 푸딩 세트로.
아, 이렇게?
어, 어.
그럼 내가 한 판만 더 해볼까?
그래.
중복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어. 에이, 설마.
어, 이거 혹시
아. 데자뷰?
중복만 아니면 돼.
에이.
일, 이 번 아니면 삼 번.
아. 색깔은 다 똑같네. 쟁반, 쟁반.
어, 오 번이잖아.
아, 오 번이야? 아.
후보에 없었어. 귀여운데. 너 도와준다며 도와줘. 내가 더 한 번 도와주기로 했거든.
오케이, 오케이.
내가 뽑으면 이거 이게 뭐야? 좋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이, 사 중에 일, 이, 사 중에 한 번만 나와줘.
제발, 제발.
설마 나 너무 긴장돼. 얘 가만히 내가 왜 빼고 잘해. <laughs> 우리 풀세트 각인가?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니, 이거 이거 안 나오면 여기 나 풀세트 갖게 되는 거야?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왜 안 까져?
예쁘네. 왜 예쁘긴 해. 진짜 막 이쁜데. 왜 뭔데? 나 못 봤어.
뭔데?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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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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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맞지? 일 번이지!
오!
일 번이지! 하나 남았네.
오! 오! 어, 나도 해볼래.
별이네, 별이네.
난 립밤 없지만.
어.
나 닭봉 갖고 싶어.
들이 쪽쪽 발라준다.
닭봉! 나와!
나오면 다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건 무조건 해야 돼. L 아니면 라이터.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발인데? 라이터야?
어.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누구야? 미나 한 번만 하라는 거. 엘 나올.
여기서 끝. 나 달라졌어. 나 예전에 내가 아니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긴 한데.
나오나? 아니, 원래 이렇게 동그란 거 아니야? 그 과자처럼 잠깐만.
아.
오늘 저 물이 있는데? 예.
가보자고.
우리는 매일 물이. <laughs> 저는 먹는 걸로.
어쩌다 우리.
전
빨간색?
그러게 안 뜨는구나. 아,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다잉.
아.
저도 너무 당혹스러워요. 너무 너무 커서요.
예쁜데?
근데 이게
진심 예쁜데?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내가 이 나는 뭐 갖고 싶었냐면 이거 갖고 싶었지.
이거 갖고 싶었지. 음. 오샤레 카메라.
상자리가 빠지네.
오샤레 카메라. 해봐. 오!
굉장하다.
아, 이거 약간 룩업에 해놔도 귀엽겠다. 음. 팬이어 캐릭터 이름 모르시지 않으세요?
아, 한번 외쳐보세요.
<laughs> 맞춰봐.
외쳐봐.
이름 맞춰봐.
그 쿠로미.
응. 쿠로미야, 쿠로미야.
루 아니야? 쿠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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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로미.
쿠, 쿠, 쿠로미가?
쿠로미야?
쿠, 쿠로미가? 쿠로미가?
쿠로미. 쿠, 아, 쿠로미.
쿠로미. 아, 틀렸네. 콤폼.
응.
푸딩 푸딩? 좋은데?
푸딩은 여기 있잖아.
푸틴? 푸틴이요? 까따 까따.
근데 왜 사신? <laughs> 왜 사신?
이름도 모르는데.
위시, 위시, 위시 뭡니까?
위시?
응.
톱잡고.
맞아.
아니, 그 위시는 시크릿.
시크릿이 뭔데요?
어, 몰라요? <laughs> 칠십이분의 일이라길래. 걸리면 칠십이분의 일이라길래 뭐 걸, 걸리면 좋은 거겠죠.
아, 시크릿이 있어. 아, 있네, 있네. 아, 겁나 웃기다. 지금 하나 사셨는데, 시크릿을. 응.
안 되겠다.
안 나왔으면 하는 거.
어! 안 보고 봉다리만 꺼내.
느낌 스키트 있어.
야, 니는 진짜.
야, 오늘 어떻게, 너야?
니는 진짜.
너야?
갑자기 기대하네.
너야?
갑자기 기대하네.
여기 있었어?
근데 진짜 귀엽다.
야, 니꺼 뜯어봐.
아, 너무 예쁘다.
응.
어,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묵직하고 귀여워. 사장님이 오늘 피크닉을 오셨거든요. 어, 완전 이거.
귀여워. 카와이. 화보 촬영 중이신.
없어요. 밑에 적도 지죠.
자, 카드 안 보고.
뭔지 모르는 사람 아닌가?
아.
근데 예쁘긴 예뻐. 진짜 떨떠름하네.
응?
이거 뭐야?
애들 해줘라.
아. 아, 근데 이게 처음이 안 좋으면 안 좋던데. 어?
어, 근데 네 눈 뜬 데다가 눈 가리는 건 에바지 않아?
아니요, 근데 사진이 그렇게 나왔어.
원래 그래? 그럼 애는 눈 언제 떠?
몰라?
진짜 매정하다.
아, 퀄리티 좋다.
응.
아니?
뭐야?
아.
어떡해.
막 최악은 그렇긴 해.
그냥 저거 아니면 의미가 없대.
근데 카고라? 카고라?
음, 괜찮아.
도 괜찮지 않아?
이렇게 두 명만 안 나왔으면 좋긴 좋긴 한데.
안경이랑 <laughs> 저기요.
그냥 비닐입니다.
순간 포착 파파라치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아요.
아, 어, 귀엽다.
아니야. 어, 근데 귀엽다, 이거.
그래, 그거 귀엽다니까.
진짜 귀엽다. 조금 마음에 들어.
내가 한 개 더 사라.
귀여워.
이건 뭐야? 이걸 뽑을 때마다 타카스키 한 장인가?
이것도 그 제발.
아 잠깐만. 아. 응? 어?
어, 그거 웨하스야?
어? 아니 그냥 카드인 것 같아.
이건 뭐야? 음.
하나는?
야, 카메라랑 어울려.
잘 어울린다.
<laughs>
나쁘지 않아.
어.
나는 얘가 세계관 최강자라 생각하고.
아.
어?
어, 뭐야?
좋은데? 체인소맨.
오.
예쁘다.
이거, 이거 향이 이거다.
이 카드가 진짜 예쁘거든.
아, 진짜?
여기가. 이거 좀 아니면 돼? 아! <laughs> 들어가. 아니 들어가. 아니. 이게 뭐야 근데? 가질래?
<laughs> 그 왜 자꾸 찍으시는? 아, 떨려.
어떡해. 어, 소고.
어? 난 좀 제일 좋지 않아?
소고 좋지.
아, 웃겨.
칠십오 퍼센트 막 이런 거.
음. 왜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하다.
이거 맛있어. 아니 그
어?
오토바이 타는 거랑 일 번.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일 번.
이거. 어, 귀여운데? 어?
응.
생선?
어?
생선?
<laughs> 아, 잘 안 보이네.
응. 완전 귀여워.
귀엽다. 귀엽지 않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워.
친구가 골라줬고 일 순위, 이 순위, 이 둘이 삼 순위, 나머지는
이런 거 다 필요 없잖아. 맨날 삼 순위 나오고 일 순위 아니면은 반응 없어.
예리한데. 나 근데 솔직히 아르민만 아니면 될 것 같아.
근데 뭐,
아르민이랑 아르민이랑
근데 그런 말 하면 안 돼.
사망 너무 뽑지 마.
장.
갑자기 사람 플래그하고.
특조. 다시 들어가렴.
난 내 것만 잘 뽑나 봐.
그니까.
어떻게 저거?
이 두 개? 아니면
타협한다, 타협한다.
얘까지도 괜찮아.
표정이 별로.
아니 나 요 이것만 보고 이거 아닌 줄 알았어.
저희 애는요. 저희 애는 어디 갔어요? 저희, 저희 애는요. 저희 애는 어디 갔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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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어, 근데 이거 살 게 없어. 나 이거밖에 안 샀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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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없어.
귀여워.
당신은 누구신데 절 찍죠? 나도 찍을 테니. 안녕하세요. 우리 애 못 봤어? 네. 우리 애는 왜 너 혼자 왔어? <laughs> 우리 애는. 아니. 저거 뭔데? 안 가지.
나이토.
어, 하나만 있는 척하기.
<laughs>
쓰라.
우리 애들도 맨날
그때 우리 나 그 멸망전 했을 때 안 나왔던 애도 얘. 근데 오늘 나오고 부를 때 안 오고.
혹시 그렇게 되면 또 데스노트 저기 가운데 들어가 있어.
위시
위시 이거 이거 세 개면 다 돼.
진짜 괜찮아.
응. 아, 이것도 괜찮아. 얘만 아니야.
가보자고. 나 생각엔 핑크 머리다.
잠깐만. 나 진짜 울 거야. 너 여기서 떼쓰면서 울 거야. 손 뜯었어. 손이 없어.
<laughs> 진짜 울적하게 얘기한다. 응? 눈물 젖어서 못 보겠다. 진짜 일 등 뭐야? 이제는 뭐.
일 등 이거.
그래, 이제 또 나올 때 됐지. 인생은 당장 당장이니까.
호시나 같다. 아, 호시나다.
아, 호시나가 누군지 모르겠어.
예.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이렇게 된 거 풀세트 간다.
나루미?
아, 레노 같다.
맞아. 단발머리?
나와라 이제. 어, 어, 나왔다 나왔다. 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진짜 진짜 나왔어. 어, 너 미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밥, 밥, 밥.
엥? 아까 거기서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여기서 만 오천 원이에요. 좀 다른 건가? 같은데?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현장, 현장 조사.
응.
어느 것이 금발이 아닐까?
아, 흑발이면 다 괜찮겠다. 흑발이면 다 괜찮겠다.
어느 것이 금발일까?
아, 하지만 이런 거에 솔직히 누가 목숨을 거나?
부들부들 떨면서 얘기해. 너 확실해? 너 확실하냐고. 너 금발 아니지?
이, 근데 이게 풀박이, 풀박이 아니라서 이게 리바이였을 수도 있잖아.
일단 이거 해봐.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하지. 그럼 딴 거 해. 그럼 내려놔.
해볼래!
이거야.
같이 기도해주는 친구들.
가보겠어.
근데 이건 진짜 재미로 하는 거야.
손을 벌벌 떨며.
<laughs> 솔직히 아르, 아르민만 안 나오면 돼.
그거 말하지 말랬지. 너무 긴장.
어? 맞지?
진짜요? 큰절 해줄래? <laughs> 큰절.
대박! 야, 니 진짜 뭐야?
야, 나 오늘 너한테 이거 두 번을 뽑아줬어. 아까 시커먼 거 내 아니야?
어, 대박이다.
내가 간절하게 빌었거든.